어, 오늘은 영도가 또 아이고 일요일인데 누가 갑자기 출근을 하는 바람에 밑에 복도 문을 닫고 왔습니다. 아이고 숨차네. 오늘은 영도한테 육수를 한번 먹여볼 건데요. 전통 방식으로 조리한 홈메이드 육수 헬시 브로스 소고기 플러스 황태. 여기 뭐 좋은 점들이 나와 있으니까 얼마나 잘 먹는지 한번 먹여볼게요. 냄새 나나? 자, 자, 과연. 오호, 난생 처음 육수 먹는 기분이 어때, 영도? 어? 오빠가 사주는 게 아니고 이 팬분들이 선물해준 거다. 오빠 <laughs> 이렇게 비싼 거 사줄 능력이 안 된다. 미안한데. 자, 뚝배기 한 그릇 하이소. 한 뚝배기 하실래? 예. 황태 육수라니까 황태가 개들한테 좋다 하니까 당연히 몸에 좋겠죠. 보약이라 했었던데. 자, 카메라를 의식하는 건가 또 먹다가 어디 가네요 또. 이왕 주는 거 황태 닭고기를 좀 찢어 넣어 줄게요. 닭고기를 좀 찢어 가지고 넣어주면 더 잘 먹겠죠. 짜잔, 닭가슴살 황태 육수.
어제 제가 태어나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 쌀하고 찹쌀을 벌려가지고 어, 닭 야채죽을 해봤는데 죽이라는 게 참 손이 많이 가대요. 계속 눌러붙지 않도록 옆에 붙어 앉아가지고 저어줘야 되니까. 이제 제 아기도 이제 후기 이유식을 먹일 때가 다 돼 가가지고 제가 제 손으로 직접 그 후기 이유식을 한번 먹여보려고요. 그래서 연습 삼아 한번 해봤는데 참 힘들대요, 죽이라는 게. 하여튼 대한민국 엄마들 대단합니다. 아이고, 니는 목에 줄이 없으면 꼭 늑대 같다. 황색 늑대. 오면서 오빠가 축구장 갔다 왔는데 축구장에 사람들 축구하고 있더라. 축구 끝나고 나면 또 닦이겠지. 아이고, 봄이라 돼야 축구장에 들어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황태 더 마실래? 아이고, 귀 쫑긋한 거 봐라, 녀석. 어디가? 영도 어디가? 희한하게 닭가슴살만 쏙 다 먹고 황태만 주면 난구네요. 자, 한 덩어리 더 줘야 되겠네요. 저 조심스러운 혀놀림. 독 탔는지 확인부터 하고 또 세 번째 먹는데도 독 탔는지 확인합니다. 저 치밀한 조심성 존경스럽습니다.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네요. 이렇게 오늘 또 영도는 저와 즐거운 또 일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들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